드디어 가수 별사랑 씨가 이십일 날 결혼식에 골인하였습니다. 이 소식을 모르고 넘어가신 분들도 참 많이 계실 텐데 제가 이 결혼식 현장 모습과 함께 전달드릴 깜짝 놀랄 비화까지 하나씩 말씀을 드릴 건데, 첫사랑과 결혼을 하게 된 별사랑 씨, 오 년 열애 끝에 큰 결실을 맺었다. 이렇게 웨딩 화보까지 공개가 되면서 많은 분들에게 응원과 회자가 되었습니다. 인스타그램에 이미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심지어 비연예인인 예비신랑과 백년 가약을 맺는다. 최근에 뭐 결혼해가지고 이렇게 연예인이거나 같은 연예인끼리 결혼해서 막 예능에 나와서 피로함을 주던 결혼식만 보다가 정말 그냥 평범한 결혼식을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응원하게 된다라는 의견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 년간의 열애 끝에 부부가 되는 두 사람인 만큼 그 의미는 더욱 특별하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첫사랑을 다시 만나 오 년을 함께 걸었다. 제 인생의 마지막 사랑이 될 소중한 사람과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다. 저를 한결같은 모습과 마음으로 응원해주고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곁에서 큰 힘이 되어준 정말 소중한 사람이다 라고 결혼 소식을 직접 알리기도 했습니다. 웨딩 화보를 공개하며 저희 두 사람이 부부로서 첫걸음을 내딛는다. 오랜 시간 같은 길을 걸어오며 서로를 지켜본 만큼 이제는 더욱 든든한 힘이 되어 평생의 동반자로 함께 하려 한다. 앞으로 서로의 삶을 더욱 반짝이게 만들어 가겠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얼굴까지 이제 비연예인이지만 뭐 연예인인 줄 알았습니다. 굉장히 훈남과 결혼하는 별사랑 씨의 웨딩 화보가 이렇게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날 결혼식 현장에 예비신랑이 한 살 연상이거든요. 선후배들의 끈끈한 의리가 돋보였다고 합니다. 사회는 가수 나비 씨가 봐줬고요. 축가는 개그맨 조혜련 씨가 맡아서 이 굉장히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했다고 해요. 특히 조혜련 씨는 별사랑의 노래인 가위바위보를 남편인 고요셉 대표가 작곡한 것을 계기로 별사랑과 깊은 친분을 쌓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연이 깊었던 거죠. 앞에 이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했을 때 이미 조혜련 씨는 별사랑 결혼식에 꼭 갈 거다. 골때녀 스케줄도 빼고 갈 거다 라고 말을 하여 끈끈한 후배 사랑을 보여주기도 했다고 합니다. 자, 결국에는 이 두 사람의 결혼식을 축복한 현장이 공개가 되면서 난리가 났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 별사랑 씨의 결혼식 현장 모습을 제가 좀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남편분과 함께 고개를 숙여서 하객분들께 인사하는 모습을 탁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두 사람이 오로지 집중되는 요 현장의 모습이 더욱 아름다웠다라는 이 하객들의 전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서로만을 바라보면서 이 행복한 결혼식의 현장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 앞에 말씀드렸던 이 조혜련 씨의 축가 보시면 딱 카우보이 모자까지 쓰고 나와가지고 뒤에 별사랑 씨와 이 남편의 모습이 보이고 조혜련 씨가 축가를 불러주는 모습이 현장에서 대대적으로 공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 보면은 굉장히 특이하죠. 요렇게 이천이십오 구월 이십일 이렇게 두 사람이 결혼을 했다. 웨딩데이라는 큰 현수막이 걸리기도 했는데요. 요즘 결혼식이 예전에 뭐 호화로웠던 결혼식뿐만이 아니라 하객분들과 함께하는 전통을 지키면서도 굉장히 뭔가 그냥 와서 밥만 먹고 가는 것이 아니라 다 같이 축제, 파티 분위기로서 진행되는 것이 굉장한 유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사람이 행복해 보이는 결혼식 현장의 모습들이 계속하여 회자가 되고 있는데요. 여기 보면 조혜련 씨가 앞에 말씀드렸던 큰 인연 때문에 이렇게 축가까지 불렀다 라고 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사실 이 두 사람의 인연은요 굉장히 남달랐어요. 조혜련 씨는 자신의 히트곡인 아나까나와 바나나 날라까지 불렀다고 합니다. 그렇게 행복했던 이 결혼식이 왜 알려지지 않았냐면 사실 이 결혼식 현장은요 비공개로 진행이 됐다고 합니다. 요즘 연예인들이 자신의 결혼식 현장을 굉장히 크게 성대하게 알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뭐 방송에서는 비공개라고 했다가 나중에 보니까 방송에서 뭐 결혼식이 통으로 공개되는 그런 참 웃긴 상황도 벌어지기도 하는데, 이 별사랑 씨 같은 경우는 아예 철저하게 비공개로 이 지인들을 불러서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진정성이 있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 별사랑과 예비신랑은 이미 중학생 때 첫 인연을 맺었던 첫사랑이라고 합니다. 알고 보니 무려 이십 년을 알고 지내다가 평생의 동반자가 되기로 했다고 하는데요. 예비신랑은 동방신기 최강창민을 닮았다라는 평을 받습니다. 별사랑보다 한 살 연상인 구십일 년생이라고 해요. 두 사람 다 삼십 대로 이제 결혼 호응기가 꽉 찬 상태로 결혼을 한 거죠. 심지어 서로에게 첫사랑이었다가 재회를 하여 오 년간의 열애 끝에 부부가 됐다고 합니다. 최근 보면 잠깐 만났다가 헤어지는, 또 짧은 연애를 했다가 결혼을 해서 이혼을 하게 되는 그런 경우도 상당히 많은데, 두 사람은 이십 년 전부터 알고 지냈고 오 년간의 열애 끝에 결혼을 했으니 굉장히 이 탄탄한 결혼 생활을 하지 않을까라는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남편이자 대중가요 작곡가 고요셉 대표와 동반 참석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 별사랑의 트로트곡인 가위바위보를 이 남편이 작사 작곡을 하-, 해주게 되면서 별사랑 씨는 다음 달에 결혼을 하게 되어 이 노래를 선물로 주신 것 같다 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두 사람의 결혼식을 축복했다고 해요. 특히 별사랑 씨가 예비신랑에 대해서 알고 지낸 지 앞서 말한 것처럼 이십 년 정도 되었다. 중학교 일 학년 때 처음 알게 되었는데 나보다 한 살 연상의 첫사랑이었다. 중학교 때 첫사랑이었다가 우연히 마주쳤다. 우연히 계속되니까 운명 같은 느낌마저 들었다. 연애 기간은 오 년 정도 되는데 이 남자를 놓치면 후회할 것 같아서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다. 지금 내가 한창 일할 시기지만 결혼 생활도 바쁘고 예쁜 아이도 낳고 싶었다라며 바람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자 가수나 여자 배우들에게 결혼은 사실 예전에는 굉장히 치명타였거든요. 남자 팬들이 많다 보니 이 팬덤이 막 떨어져 나간다라는 평이 많아서 이거 막 연애도 숨기고 했는데 요즘엔 뭐 그런 거 없지 않습니까? 오히려 이 가수의 팬덤에서 내 가수 결혼한다라면 축하해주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별사랑 씨의 결혼 생활 뒤에는 굉장히 힘들었었던 이 비화가 있었는데요. 알다시피 현역가왕에 등장을 하면서 이 별사랑 씨가 굉장히 유명세를 알렸지 않습니까? 그 전에는 완전 무명이었단 말이죠. 트라우마를 호소할, 호소할 만큼 간절했던 인정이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당시 때 이 탑세븐을 가리는 대망의 결승 일 차전이 벌어졌어요. 그런데 별사랑 씨가 본방을 사수하며 대국민 응원투표를 실시간으로 보는 모습이 공개가 됐는데 나는 없나봐, 빠졌나봐 하다가 자신의 이 깜짝 놀랄 국민투표 순위 사 위를 보면서 너무나 이 간절했었던 국민들의 인정에 감동을 받았고 용기를 얻었고 자신감을 많이 회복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당시 때 나 지금 너무 당황했다. 나는 당연히 하위권에 없어서 나는 국민투표에서 끝난 줄 알았어 라며 울컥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이 경연 당시 때 초반 때 국민투표 점수가 너무 낮아서 트라우마가 생길 것 같다라고 굉장히 이야기를 했는데 나중에 탑세븐을 선정하는 국민투표에서 결국 인정을 받아 순위가 오르는 모습을 보고 자신감을 얻기 시작했고 이 별사랑 씨가 결국 최종 탑세븐에 선정이 됐지 않습니까? 그 현역가왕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현역가왕은 자신과의 싸움이었다. 나를 찾기 위한 도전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폭넓은 음악 스펙트럼과 파워풀한 보컬이 인정을 받았다라고 했는데 미스트롯투의 결과는 좋았지만 이 과정에서 보여준 제 무대나 실력에 대해서 스스로 만족하지 못했고 부족한 점이 너무 보였다. 다시 제대로 보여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에 현역가왕의 출연을 결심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미 미스트롯투에서도 좋은 성적을 보여줬던 별사랑 씨가 다시 한번 현역가왕에 도전을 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였죠. 그러면서 쉬운 결정이 아니었다. 현재 상황에 안주하며 편안한 길로 안정적으로 살 것인가, 아니면 한번 도전을 해볼 것인가 고민을 정말 많이 했다. 그러면서 결국 이 탑세븐에 선정이 되어 부담감이 있지 않냐라는 질문에 사실 탑세븐 안에 들고 안 들고는 중요하지 않았다. 어떻게 하면 내 자신을 찾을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였다. 내게는 현역가왕이 트로트 경연이 아니라 내 자신을 찾는 여행의 의미가 컸다. 최종 순위보단 도전 자체에 의미를 두려고 노력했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도전이 성공을 했죠. 하지만 출산의 고통에 비유할 정도로 굉장히 힘들었다고 합니다. 이전에는 나도 모르는 틀 안에 강박을 갖고 고정관념이 있었다. 이제는 그 틀에서 벗어나 조금 더 내가 자유로워졌다. 나다운 노래를 해봐야겠다라는 확신이 생겼다. 그래서 이 신곡에 대한 이야기도 했고요. 나를 찾았다라는 별사랑의 도전이 성공했다라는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실 나 자신의 무대에 오롯이 집중하지 못했다. 타인의 시선을 의식했기 때문이다. 내가 중심이 되는 것이 맞다라는 걸 알면서도 쉽지 않았다. 하지만 조금씩 알게 되었고 노래를 부를 때 내가 진짜 행복해야 하고 즐거워야 한다라는 것을, 이런 감정들이 무엇인지를 현역가왕을 통해 알게 되었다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근데 이 당시 때 함께 했었던 현역가왕의 멤버 중에 가수 린 씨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린 씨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결혼식에 굉장히 초를 치는 발언을 했다라는 비판을 조금 받고 있습니다. 근데 어찌됐건 별사랑 씨가 계속하여 이렇게 자신을 인정받았고 스스로 부끄럽지 않기 위해 굉장한 노력을 했더니 결국 기회가 오더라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자, 왜 별사랑 씨는 스스로를 그렇게 가두고 계속 인정을 받기 위한 이 힘든 고난의 길을 선택했을까요? 그 이유는 동치미 때로 돌아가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한때 돈이 없어서 비누로 머리를 감을 정도였다. 어머니는 유방암 말기였다. 이 당시 때 어느 날 갑자기 눈에 들어온 아버지의 흰머리를 발견했고 엄마의 갑작스러운 유방암 말기 판정 소식을 듣게 되었고 트로트를 공부하게 된다며 지하 단칸방에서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 별사랑 씨가 처음부터 트로트를 불렀던 게 아니에요. 몰라보게 야윈 모습으로 수술실에 들어가는 엄마를 봤고 수술 이후에 한동안 연락까지 끊겼었다고 합니다. 이 당시 때 동치미에 등장했던 별사랑 씨는요, 고등학생 때부터 밴드를 시작했었다고 해요. 돈보다는 음악하는 게 너무나 재밌고 즐거웠었다고 합니다. 돈벌이가 전혀 없었고 철이 없던 막내다 보니 집안 형편이 정말 어려웠는데도 몰랐다고 합니다. 샴푸를 살 돈도 없어 비누로 머리를 감았고 이십 대 때 이사를 갔던 집에서는 연탄을 때워야 하는 집이었다고 해요. 엄청나게 가난했던 거죠. 결국 트로트로 전향을 했었음에도 수입이 없었다고 합니다.
별사랑의 친오빠는 일 년만 더 가수 생활을 해보고 성과가 없다면 다른 길을 찾자라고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와중에 환갑을 눈앞에 둔 아빠의 흰머리를 보았고 엄마의 유방암 말기 판정 소식을 듣게 되면서 수술을 앞둔 별사랑의 엄마가 암투병 때문에 말라 있었고 결국 엄마를 볼 수 없을까봐 두려워졌다고 합니다. 그때 처음으로 내가 돈을 벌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러다 보니 경연에 나가면 잘 되더라. 죽기 살기로 첫 경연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부모님이 장사하는 걸 그만두게 하고 싶었다고 해요. 수술 이후에 엄마와 연락이 안 됐고 산속에 있는 요양원으로 들어가셨다고 합니다. 효도를 하는 것이 목표고 이제는 장사도 안 하시고 내가 용돈을 드리고 있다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별사랑 씨가 어머니의 암투병 때문에 돈을 벌고자 했고 미스트롯투에 출연을 했었다라는 사실을 밝힌 겁니다. 결국 데뷔한 지 십오 년 차에도 무명생활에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밴드를 했기 때문에 앨범도 내보고 일본과 필리핀에서 활동도 해봤다고 합니다. 비수기 때는 필리핀에 가서 콘서트도 했다고 해요. 무명생활이 너무 길었고 계속 실패하고 전전근근하다가 결국 트로트를 하게 됐다고 합니다. 미스트롯에 나가서 돈을 벌게 되었고 결국 현역가왕의 탑세븐이 되면서 활동을 열심히 하여서 이제 형편이 많이 나아지게 됐다고 해요. 그러니 이 별사랑 씨의 결혼이 행복할 수밖에 없는데 이 가수 린 씨가 뭐라고 했느냐, 여기에 대고 결혼을 좀 더 생각해봐 라고 말을 했다는 겁니다. 농담이라곤 했는데 글쎄요, 이 별사랑 씨의 결혼에 축복만을 해줘도 모자랄 판에 이 가수 린 씨가 사실 이 조언을 해달라라는 이 이야기에 이 별사랑 씨의 이 웨딩드레스 부케 엔딩 무대를 보고 결혼은 좀 더 생각해봐도 될 것 같다라고 농담을 했다고 합니다. 물론 이게 농담일 수 있는데 이게 린 씨가 뭐 사연이 없는 게 아니죠. 십일 년 만에 이혼을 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면서 이 자신의 이혼 소식에 대해서도 씩씩하게 이어나가려고 한다. 이혼 이후에 눈물을 펑펑 쏟았는데 그것도 현역가왕의 후속 프로그램인 한일가왕전 이천이십오 심사위원으로 등장을 해서 이 신승태 씨의 노래 무대를 두고 굉장히 눈물을 흘렸는데 여기에 대해서 미안해하지 말아요. 그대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라는 가사에 눈물을 펑펑 흘렸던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도 이혼한 지 얼마 안 됐고 노래를 듣는 것만으로도 눈물을 쏟는 상황에서 자신의 이혼 상황을 빗대어서 이제 결혼하는 별사랑 씨에게 결혼을 좀 더 생각해봐도 될 것 같다라는 농담이 본인에게도 별사랑 씨에게도 적절치 못했다라는 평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가수 린 씨가 안타까운 건 여기에 등장하고 있는 한일가왕전 이천이십오에서도 편파 논란이 굉장히 심해서 하차하라는 비판도 많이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 와중에 앞에 말씀드렸던 함께 이렇게 현역가왕에 출연하여 활동했었던 이 별사랑 씨의 결혼에 대해서 결혼 좀 더 생각해봐 라고 말을 하는 게 시기적으로도 적절하지 못했다라는 평을 많이 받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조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수린, 십일 년 만에 이혼한 두 사람. 지금 뭐 많은 분들이 그럴 줄 알았다 뭐 이런 반응이 상당수인 것 같아요. 린 씨를 응원하는 여론도 있지만 또 비판하는 여론도 함께 공존하고 있는 상태로 보여집니다. 십일 년 만에 이혼입니다. 상당히 결혼 생활을 적게 했다라고 볼 수 없는 두 사람인데 이미 다 꼴보기 싫어 멍청이들이라는 심경이 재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내용을 좀 보면 이미 이들이 결별 조짐이 있었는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었는데요. 소속사에 따르면 뭐 한쪽의 잘못이나 귀책 사유가 아니라 그냥 합의하에 헤어지게 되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사실 상당한 논란을 극복한 인꼬부부로 유명했던 두 사람의 갑작스러운 이혼이 대중들에게 큰 충격을 전했다라고 되어져 있죠. 하지만 이미 지난 오월달 가수 린 씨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불편한 심경을 드러낸 글까지 재조명을 받고 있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때 뭐라고 했냐면, 와, 오늘 덥다. 전철 타고 지도에 별표 쳐둔 후암동 카페에 왔다. 갑자기 다 꼴보기 싫다 멍청이들 이라는 문구와 함께 그가 방문한 카페 내부 등 여러 사진, 여러 장의 사진이 게재가 됐는데 당시 멍청이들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없어 궁금증과 의문을 드러냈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두 사람은요, 이천십사 년도에 결혼했고 자녀는 없는 상태인데요. 이 당시 때 멍청이들을 자신의 남편인 이수에 대한 알다시피 이 어린이 보호법을 위반했던 그 매매 행위에 대해서 많은 비판을 했었던 대중들을 가리킨 거냐, 막 이런 의혹이 있었단 말이죠. 근데 이 당시 때에는 이러한 말이 있었습니다. 어떤 의미로는 두 사람 나름 천생연분이었다. 어떤 비판 이야기가 나오냐면 서로 방생하지 말고 영원히 행복했으면 좋겠다, 뭐 이러한 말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그 논란을 당시에 극복했다고 그건 극복이 될 문제가 아니었다. 예견된 수순 아니었나? 그래도 꽤 오래 갔던 것 같다. 뭐 어떤 분들은 린 씨가 많이 아까웠다. 또 어떤 분들은 저런 범죄자와 결혼을 한 게 더 신기했다. 아, 둘이 천생연분이었는데 이혼이 좀 아깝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실 이런 비판들이 나온 이유에는 알다시피 해서는 안 되는 불법 매매 행위를 한 남편 이수 씨를 지킴이다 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린 씨가 많이 옹호하고 했단 말이죠.
근데 돌연 이혼하다 보니 되돌아보니 잘못된 거 알아. 심경변화 이미 밝혔었다라는 기사 내용까지 함께 쏟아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내용을 보면 이 두 사람의 이번 불법 매매 행위에 대한 과거 논란은요, 사실 굉장한 옹호 논란을 살 정도로 남편에 대한 사랑을 공개적으로 표출해왔던 린 씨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혼 소식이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죠. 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구 년 가수 이수는 당시 사회복무요원으로 근무하던 중에 불법 매매 행위를 하면서 기소유예 처분을 받게 됐고, 당시 열여섯 살인 여자 학생을 자택으로 불러 사십만 원씩을 주고 세 차례에 걸친 이 행위 사태에 대해 검찰 조사를 받게 됐습니다. 이 당시 때 린은요, 이수 씨를 비난하는 네티즌에게 잊고 용서해달라는 게 아니다. 언감생심 그런 걸 생각해 본 적도 없습니다만 상대가 육 개월 동안이나 갇혀 있었다고 하는데 그걸 알고도 모른 척한 건 사실이 아니다. 그러면서 댓글에 다는 것이다. 뭐 불법 행위는 사실이지만 허위 사실도 난무한다 라고 설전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뭐 이뿐만인가요? 이천십칠 년도 이수가 부정적인 여론 속에 두 번째 솔로 앨범을 발표했을 때도 이수 솔로 타이틀곡 그러나 밤 가이드 작업을 할 때 처음 듣자마자 눈물이 펑 터졌다. 이 친구의 노력으로 빼곡한 시간들이 떠올랐기 때문이다. 곁에서 지켜봤을 때 긴 작업기간 내내 많이 지쳐 있었지만 그래도 무척 행복해 보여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었다. 저는 사랑이란 이렇게나라는 곡과 백기도 너무너무 좋아한다. 순위가 오르고 있다. 정작 본인은 별 신경 안 쓰는 것 같지만 쭉쭉 올라갔으면 좋겠다. 든든한 홍보 요정을 자처하기도 했고요. 지난해 시월에는 남편 이수와 듀엣 프로젝트 앨범, 불과 작년입니다. 시월달이니까 뭐 한 이제 한 십 개월 가까이 됐겠네요. 이때만 해도 린은 이수에 대해 남편이기 이전에 내 가장 친한 친구다. 뭔가 힘을 실어주고 싶다. 이수 역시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올해 결혼 십 주년이다. 같이 듀엣을 해보는 것도 의미가 있겠다고 생각해서 시작이 됐지만 발전된 방향으로 가려다 보니 계속 지속 가능한 프로젝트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적극 추천했다라는 말도 했습니다. 사실 작년 십이월 달에 공개된 유튜브 채널에 게스트로 출연한 린 씨는요, 평소와 달리 결혼하면서 조금 힘들어졌을 것 같다라는 말에 공감을 했습니다. 굉장히 좋은 먹잇감이었다. 에스엔에스에 포커스가 맞춰져 뭐만 올리면 그런 식의 기사들을 내더라. 그러다 보니 표현하는 게 무서워졌다. 에스엔에스를 하지 말라는 말을 들었는데 싫은데 내가 누구 좋으라고? 나는 조용한 관종이고 내 팬들도 볼 텐데 내가 누구 좋으라고 에스엔에스를 안 하나? 이상한 고집이 있었다. 남편은 항상 온몸으로 내가 맞으며 있으니까 미안해하고 불편해했다. 그럼 제가 되레 미안해지기도 했다. 긁어부스럼을 만드니까 에스엔에스의 설전을 후회하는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아닌 걸 아니라고 말하고 싶었을 뿐인데 되돌아보니 다투고 싶었던 것 같다. 이기고 싶었던 것 같다. 그건 저한테도 남편한테도 도움되는 일들은 아니었던 것 같다. 지금은 제가 그게 잘못된 거라는 걸 알고 멈출 줄도 알고 조용히 있을 줄도 알아서 시간이 해결해준다라는 게 이런 거구나 싶다. 굉장히 마음이 편하다라고 전했습니다. 지금은 이런 이야기가 안 불편해진 게 옛날에는 이런 이야기를 하면 남편에게 화살이 가지 않을까라고 했었다. 하나도 안 불편한 건 싫다고 말하는 분들의 마음도 이해가 돼서인 것 같다. 부정적인 것은 배제하고 긍정적인 것만 포커스에 맞춰 그분들과 나아가면 된다는 걸 알아 불편하지 않은 것 같다. 올해 초 일월에도요, 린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았는데 그냥 접어둡니다라는 새해, 새해 인사를 남기면서 어, 이게 아무래도 뭔가 이혼에 대한 어떤 시그널이 아니었나라는 이야기도 함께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뭐 아시겠지만 이 가수 린 씨가 사실 작년에 있었던 현역가왕에 등장을 해서 굉장히 논란거리도 만들었지만 어찌됐건 탑세븐 안에 들어가면서 자신의 기존의 인지도 못지않은 굉장히 제이의 전성기를 보내고 있단 말이죠. 그 이후에도 방송 프로그램 출연도 잦고 앨범 활동도 열심히 하면서 현역가왕의 탑세븐 멤버로서 콘서트도 했고, 사실 그 이전에는 린 씨가 많이 잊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뭔가 자신의 활동이 상당히 적었던 상황에서 결국에는 현역가왕으로 다시 한번 제이의 전성기를 누리면서 뭔가 스스로가 부담감을 느꼈든 아니면 남편이었던 가수 이수 씨가 이제는 당신을 놓아주고 싶다, 뭐 이런 심경에서 두 사람이 결국 갈라서게 된 게 아니냐라는 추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내용을 좀 보면요, 결국 백이십만 원의 열여섯 살 학생과 불법 매매 행위를 벌였던 이수 씨가 이 아내였던 린 씨가 대중들과의 기싸움을 했고 얼룩진 십일 년 결혼에 결국 이혼 마침표를 찍었다라는 기사의 내용도 함께 나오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소속사에서는요, 둘 중에 한쪽의 귀책 사유가 아니라고 했어요. 하지만 결국 문제가 된 건 과거 이 불법 매매 행위에 대한 얼룩이 결국 지워지지 못했고, 뭐 가짜뉴스 채널에서는 이수 씨가 또 한 번 그런 행동이 있었던 게 아니냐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지만 제가 확인해 본 결과 전혀 그런 일은 없었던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수 이수 씨는 거의 뭐 자신의 앨범 활동도 했고 콘서트도 했지만 방송 출연을 한다거나 대외적인 활동이 상당히 줄어있는 상태가 거의 십 년 가까이 이어져 왔었는데요. 린 씨는 반면 현역가왕에 나오면서도 사실 남편 이수 씨에 대한 어떤 여론 때문에 뭇매를 맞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결국 서로에 대한 부담으로 작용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추측을 좀 해보는데요. 문제는 이 불법 매매 행위의 이수를 옹호하고 나서 남편은 불편해했다라는 발언이 재조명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사 내용을 보면 린 씨가 결국에는 방송 활동을 하지 못했던, 그리고 두 사람이 오랜 친구 사이였던 그런 내용들, 하지만 린 씨가 결국 댓글로 설전을 벌였던 이런 모습들, 이러한 것들이 결국 가수 린 씨에게도 큰 부담감을 주게 됐던 것이 아닌가. 그리고 남편인 이희수 씨는 굉장히 이런 상황이 불편했을 겁니다. 어쨌건 죄를 지은 건 팩트이기 때문인데 자신의 아내가 자신을 위해서 그 불법 행위에 대해 썼던 이 과거에 대해 대중들과 다투는 모습이 편했을 리가 없죠. 자, 십일 년 만에 이혼입니다. 각자의 길을 걷기로 합의했고 서로 간의 귀책 사유도 존재하지 않았다라는 것이 상당한 팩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린이 결혼하고 나서 결국 그 위로 더 이상 올라가지 못했다. 요즘 한창 트롯으로 방송을 자주 나오고 있지만 한계가 있긴 했다. 결혼 이후에 오히려 비판을 많이 받았던 커플이기도 했다. 이것이 제가 볼 때는 결국 가수 린 씨와 이수 씨가 헤어지게 된